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 Full Self Driving이 드디어 중국에 상륙했다는 뜨거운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놀랍게도 이 시스템 이제 막 중국에서 서비스를 시작했는데 초기 사용자들이 "와, 이거 진짜 잘 돼요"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대요. 원래 북미에서만 돌리던 기술이 어떻게 중국 도로에 이렇게 빨리 적응했을까요? 일론 머스크가 그 비밀을 공개했어요. 함께 살펴볼까요? 테슬라는 중국에서 FSD를 런칭하기 위해 특별한 방법을 썼어요. 바로 인터넷에 공개된 도로 영상을 활용한 거예요. 중국의 도로와 표지판 영상을 모아서 시뮬레이션으로 FSD를 미리 훈련시켰죠. 일론 머스크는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그냥 인터넷에서 구한 영상으로 시뮬레이션에서 훈련했어요. 간단하죠? 이 방식은 북미에서 쓰는 카메라 기반 비전온리 시스템과 똑같은 원리예요. 추가 소프트웨어 개발 비용도 거의 안 들었다고 하니 테슬라의 똑똑한 전략이 돋보이네요. 이제 중국에서 서비스가 시작됐으니 실제 도로 영상으로 더 똑똑해질 일만 남았어요. 사실 이 기술의 큰 도약은 2023년 FSD베타 버전 12 때 시작됐어요. 이전에는 사람이 만든 코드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규칙을 짰는데 버전 12부터는 달라졌죠. 영상으로 학습한 인공지능 신경망을 썼거든요. 테슬라는 30만 줄 넘는 코드를 영상학습 AI로 바꿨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제 버전 13으로 넘어가며 베타 딱지도 뗐고 자율주행이 점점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여전히 라이다 대신 카메라만 고집하고 있어요. 경영진은 이 시스템이 엄청 확장 가능하다며 자신만만하죠. 중국 첫 리뷰도 대부분 긍정적이고요. 자율주행 경쟁이 뜨거운 지금 테슬라가 중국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앞으로 몇 달이 기대됩니다. 테슬라 FSD가 중국에서 첫 발을 내디딘 건 자율주행 세계에서 정말 큰 사건이에요. 카메라 하나로 이 모든 걸 해내는 테슬라의 기술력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은 테슬라의 자율주행 미래를 어떻게 보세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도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